법문이 아무리 많아도 배울 수 있어. 법문은 두 개밖에 없어요. 하나는 분별해서 말하는 거고, 하나는 분별 안 한 거. 이거 두 개밖에. 그리고 법문 아무리 많이 해도 분별 안 한 상태를 여러분 알아버리면 다 알아버려요. 분별 안 한 상태에서 질문한 걸 사람들이 연습 안 해가 그게 어려운 거거든. 부처가 무엇입니까? 이 말은 분별 안 했을 때 네가 본 거 있느냐? 이 질문인데 이걸 모르고 또 부처가 뭐냐고 또 분별하는 거예요. 그러면 부처가 무엇입니까? 했을 때 똥막대기다 이러면 자기는 헷갈린다. 이제. 왜? 분별하는 거예요. 부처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은 분별 안 했을 때 네가 본 거 있느냐? 이렇게 물었는데 지는 또 부처가 뭔가 분별하는 질문인지 알고 왜 똥막대기다 했을까? 그 똥막대기 말은 답인데 답을 이야기했는데 자기는 왜 똥막대기일까? 그러니까 그게 또 문제인 줄 알고 이렇게 엉뚱하게 가. 부처가 뭡니까? 뜰 앞에 잣나무다. 그러면 부처를 왜 뜰 앞에 잣나무라 했을까? 왜 뜰 앞에 잣나무? 이렇게 문제인 줄 알아. 뜰 앞에 잣나무다 말이 답을 이야기한 건데. 그럼 분별 안 했을 때, 분별 안 한 상태에서 보고 아는 놈이 있단 말이야. 네? 분별 안 했을 때도 멍청한 게 아니고 그래도 보고 안다니까요. 그 보고 아는 게 지금 말하는 이거예요. 여러분은 저를 쳐다보는 바로 그거다. 이 말이야. 근데 바로 그건데 그게 설마 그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설마 내가 요걸 보고 하겠냐. 그렇게 쉬운 것 같으면 누가 못 깨치겠냐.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또 분별해가 또 어렵게 만든다. 정말 쉬운 건데 코 만지기보다 쉽다고 그러잖아요. 왜? 분별 안 하고 딱 한번 보라고. 분별 안 하고 보면 제일 큰 보너스가 그동안 옳으니 그러니 했던 게 얼마나 창피스러우니. 분별해야지 옳으니 그러니가 나오잖아요. 분별 안 해봐라. 어떻게 옳으니 그러니. 또 그동안 좋니 안 좋니 이런 게 얼마나 창피스러운 일인지 알아요. 이거로 인해서 우리는 계속 괴로움을 겪는다. 분별 안 하면 없는 정보로. 그래서 삼세의 모든 부처님, 과거의 부처님, 현재의 부처님, 다음에 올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해서 뭐 최상의 깨달음을 얻는다. 최상. 최상의 깨달음이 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그 분별 안 하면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서 당장 최상의 깨달음을 얻는 거예요. 그걸 막 어렵게 화두 참선을 해서 깨닫는 것만 하는 줄. 분별 안 한 상태에서 한번 봐라. 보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다.
자, 오늘 공부 정확하게 한번 체크해보자고. 명품 마음 활용하면 위에서부터 어, 여러분 행복 일구 책패에서 같이 봅니다. 같이 시작. 지옥, 아귀, 축생 영원히 없어지게 되어 덕분입니다. 분별 안 하면 없잖아요. 이 말이 어려운 말이 아니다. 왜? 해주세요. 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안 쓰고 끝에 뭐 바로 끝났다고 이렇게 써놨잖아요. 여러분이 분별 안 하면 지옥, 아귀, 축생이 뭐 영원히 없어질 뿐이지. 그래 이제 영원히 없어지게 된 걸 알았으니까 내가 덕분입니다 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대로. 또 밑에 읽으면 시작. 탐욕, 성냄, 어리석음 속히 해결되어 덕분입니다. 성인, 진리, 선지식의 가르침 늘 듣게 되어 덕분입니다. 계율, 선정, 지혜 부지런히 실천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깨친 자의 모든 가르침 항상 배우게 되어 덕분입니다. 효심과 자비심 언제나 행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극락세계 지금 여기 보게 되어 덕분입니다. 무량광명 무량수명 속히 확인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필요할 때 찰나간에 두루두루 놔두게 되어 덕분입니다. 인연중생 무연중생 널리 제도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중생이 아무리 많아도 구제할 수 있어 덕분입니다. 번뇌가 아무리 많아도 해결할 수 있어 덕분입니다. 법문이 아무리 많아도 배울 수 있어 덕분입니다. 불도가 아무리 높아도 이룰 수 있어 덕분입니다. 자신을 믿고 의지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인과법 믿고 의지하게 되어 덕분입니다. 깨친 분 믿고 따르게 되어 덕분입니다.